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laughs> 춘천에 나와 있고요. 어, 오늘은 파크 골프예요. 파크 골프인데 저 아시는 선배님이 파크 골프 이렇게 만드는 거를 지금 오픈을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왔고요. 저도 파크 골프가 좀 궁금해요. 그래서 이게 원래 제가 이제 골프 쪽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요즘 설명 들어보니까 좀 뭐 시장도 넓고 사람들 많네요. 사람들 많아서 뭐 채라든지 공이라든지 이제 골프를 하는 입장에서의 파크 골프는 이제 어떤 개념일지 한번 설명도 들어보고, 전기차는 소리가 안 나네. <laughs> 설명도 들어보고 한번 구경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선배님이시고 여기 대표님이시죠?
네네. 네.
<laughs> 어떻게 파크 골프를?
아, 저, 저도 골프를 오래 했지만, 어, 하면서 파크골프를 알게 돼서 또 요즘 파크골프가 또 뜨는 어, 업종이라 예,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저는 파크 골프 하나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랑 한번 들어가서 좀 뭐 채 이런 것도 다른 것 같은데 한번 설명 좀.
아, 그러세요? 네네. 네네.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예, 들어오시죠.
네.
예.
자, 저는 파크 골프 처음이라.
아, 처음이시죠?
네.
예, 예.
<laughs> 네.
요거는 그 골프로 따지면 퍼터하고 비슷합니다. 예, 채 하나 가지고 십팔 홀을 다 돌 수가 있고, 어, 룰도 골프하고 똑같습니다.
어. 오. 어, 진짜.
예, 파삼, 파사, 파오 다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때리기도 하는 거예요?
예, 그럽니다.
오.
요걸로 때리시면 백오십 미터까지도 나갑니다.
오, 진짜?
예, 예. <laughs>
오, 그럼 얘로 뭐 드라이버도 치고 아, 아이언도 하고 퍼...
네네. 아이언도 하고 퍼터도 하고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 근데 궁금한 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파크 골프를 좋아해요?
네네. 아, 지금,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안에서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 예, 어려워졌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이걸 찾다 보니까 이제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파크골프가 있으니까 또 이게 활성화가 된 거고요.
어. 아. 아.
또 하나는 어, 지자체나 정부에서 파크골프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선배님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만든 겁니다.
일부러 태극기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예, 예. 애국심을 좀 고취하기 위해서. <laughs>
네. 아니 근데 공도 공도 좀 다르네요.
네네.
이거 공 맞죠?
예, 예, 요거는 뭐 일본 거고요.
네.
일본에서 파크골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 거고요.
아, 그렇군. 네.
저희 제품 또 만드는 것들이 이렇게 알바트로스로 해서 저희가 다 만들고 있어요.
네.
국내 생산입니다. 요거는. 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 공 크기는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아.
예, 파크, 저 골프공보다 훨씬 작죠.
어. 홀, 홀컵, 홀컵도 크겠네요, 그럼?
아, 저시 크죠. 홀컵도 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
네네.
어, 근데 어떤 재미예요? 파크 골프의 재미?
파크골프는 그 지금은 뭐 사십 대 이후의 분들이 치시지만 요게 원래는 접근한 게, 어, 삼 대가 칠 수 있는 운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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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게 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손자부터, 어, 아버지, 엄마, 할아버지까지.
아. 근데 우리 가, 가격에 민감한데 보통 파크 골프장 얼마씩 받아요?
예, 다 칠 수 있는 운동. 아, 지자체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오천 원 정도 받습니다.
네. 십, 몇 홀에?
십팔 홀에 오천 원인데요.
어.
거의 오, 오전, 오후로 나눠서 오전에 오천 원, 오후에 오천 원 이 정도 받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정말 궁금한 게 우리 선배님도 골프를 오래 치셨고 저도 오래 쳤는데 골프를 오래 친 사람들이 파크 골프 좀 어, 뭐 그 뭐야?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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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아, 뭐 저, 조금 저 연로하신 분들이 치는 거 아니야?
네네.
이런 애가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골프를 치던 사람들이 봤을 때 파크 골프 하면은 뭐 어떤 느낌이에요?
네네네. 아, 처음에 또 젊으신 분들은 좀 재미가 없다.
음. 네.
거리도 짧고 그러니까 재미없다고 하시는데 조금 치시다 보면 짧은 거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치실수록 재미를 느끼시는 거죠.
아.
예, 그래서 그리고 골프를 치셨던 분들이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이 산악지형이나 이런 골프장에서는 어렵지 않습니까?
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파크 골프로 넘어오셔서 건강을 위해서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 저 같은 사람이네. <laughs> 좀 걷기 힘들어하고.
<laughs> 맞아요. 그런 분들 많이 넘어오고 계십니다.
<laughs> 예.
네.
이거 진짜 카본이에요?
진짜 카본입니다.
진짜.
네.
네, 이건 알잖아. 오, 이거 비싸긴 얼마씩이에요?
요게 하나에 지금 요거는 한 팔십만 원대고요.
와.
어, 기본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어, 삼백만 원짜리까지 있습니다.
오, 좀 가격이 있네요.
예, 예, 이게 수공예다 보니까 예, 비쌉니다.
아, 어. 그래도 채 하나 하니까 그래도 비싸다. 뭐 이- 이런 것도 이렇게 넣어버렸네.
예, 요거는 이제 수공으로 이제 문양을 낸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번 만드는 것 좀 직접 만드신다면서요?
예, 예, 예. 한번 보시죠. 예, 가보시죠.
예, 예,
네네. 저희가 이제 저희가 만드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자면, 아, 이렇게 이런 것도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저희는 이제 단풍나무를 쓰고 있는데요. 단풍나무 원목을 이렇게 밀링 머신으로 깎는 겁니다.
오.
예, 깎아서 모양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보시면 동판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이런 동판들을 여기에 붙여서, 예, 일일이 나사를 박고 본드를 붙이고, 예, 이렇게 해서 갈아내는 겁니다. 다 수공으로 할 수밖에 없는 공정입니다.
아니, 원래 지금 여기만 수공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데도 수공?
다른 데도 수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아.
이거는 뭐 자동화가 될 수가 없는, 네, 네.
아, 그래서 가격이 그러면 비싼 게 아니구나.
예, 가격이 비싼 거죠. 예, 예, 비싼 게 아니죠.
수공이면. 이거 다 소- 사람이 손으로 깎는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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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단풍나무로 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단풍나무가 좀 단단하고, 예, 그 갈라짐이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요거 말고도 뭐 감나무도 쓰고 또 물푸레 나무도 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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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기서 얘는 제가 공고 나왔잖아요.
예, 예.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다 이게 동판을 뚫고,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뚫어서 다 나사박고 그런 과정이 거치는 겁니다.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본드로, 본드도 이제 이거는 특수 접착제입니다.
아, 음, 음. 아, 예.
특수 접착제 써서 이렇게 해서 프레스로 하루 정도, 예, 예, 붙여, 예, 예.
아, 이게 붙여서 이렇게 말려놓은, 거- 저기 밀어놓은 거구나. 예.
밀어놔서 아주 압착을 시켜야지만 나중에 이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카본 플레이트가 떨어지지가 않죠.
오, 오, 신기하다.
동판하고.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아, 카본도 지금,
예, 다 일일이 잘라서, 예, 이렇게.
어, 진짜 카본이네.
예, 진짜 카본입니다. 예, 이렇게 네.
진짜 카본이야. 아, 카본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여가지고.
잘라가지고 네네, 이렇게 이제 붙인 다음에 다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네. 아, 얘는 뭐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요거는 이제 좀 그 골프하고 똑같습니다.
네. 예.
골프하고 보면은 골프도 왜 이 옆 같은데 나사를 박아서 이 무게 중심을 잡아주고 타격면을 좀 넓게 해서 옆에 맞아도 공은 똑바로 갈 수 있게끔 하는 그 공정을 거치는 게 뭐냐면 뒤에다가 저희도 이런 무게 중심 추를 달고 있습니다.
예. 네. 음. 아. 오, 맞아, 맞아.
그래서 요만큼이면 중심을 요만큼 넓혀주는 거죠. 예, 그런 요 공정이 있는 겁니다.
아.
요 공정.
약간 이렇게 들리게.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저중심 설계라고 합니다. 요게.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요런 기계 이제 여기를 카트 시키는 겁니다.
아. 예.
카트 시켜서 여기에 무게 중심추를 다는 거죠.
아. 예. 어.
예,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야, 다이나믹 코리아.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하고, 요, 요거, 연마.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연마 작업이 들어갑니다.
예.
갈아내는 과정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다 갈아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아. 예.
이렇게. 예.
아.
그리고 그렇게 거쳐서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또 이 더, 더 이 그 부드럽게 더 이 광택이 나게끔 여기서 연마 작업을 또 한 번 하는 겁니다.
야. 예. 예. 예.
예.
음.
그리고
요거 입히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입히는 거는 요거는 수공예입니다. 요 하는 작업이 있어요.
아.
요거는 <laughs> 비밀입니다.
비밀이야. 비밀이구나. 예.
<laughs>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과정은 이게 이제 갈다 보면 이제 평평하게 또 갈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비밀이래. <laughs> 예. 네. 예.
그런 거를 여기에다 이제 갈게 되는 거죠. 아주 평평하게, 예, 갈게 되는 겁니다.
아. 아.
요 과정을 다 거치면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저희가 이제 또 예,
아, 그렇구나. 예. 어, 한번 가볼까요? 예. 얘는 뭐예요? 뭐 말리는 건가 봐요?
예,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신기한 게 많네요, 여기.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 되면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칠하는 것도 여러 번을 칠하게 됩니다.
예. 음.
예, 요게 뭐 상도, 하도, 중도 이런 식으로 칠하, 예, 예, 그거 똑같습니다.
아. 맞아, 맞아. 우리, 우리 건축할 때, 어, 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아까 같이 그런 완성품이 오면 여기서 이 칠 작업이 되는 겁니다.
네.
아, 예.
아.
이거는 자동차 아시죠? 자동차 도장.
어. 예.
도장 기술 이상의 기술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굉장히 이것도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어.
예, 예.
그러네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이런 게 과정을 거쳐서 또 마지막 공정.
네. 네. 예.
예, 마지막 공정입니다. 여기에서 말리는 겁니다. 이렇게.
아.
예, 칠해서 굽는 겁니다. 이 안에서.
야, 이거 완전 도자기네요.
예, 도자기처럼 굽는 겁니다.
오, 신기하다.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야, 네, 아니, 왜냐면 저는 저 아트, 아, 제품 봤을 때 그냥 우리 생각에는 무조건 공장에서 이거 찍어서, 예, 우린 다 그렇게 만들잖아요.
예. 아, 예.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네.
근데 그렇게 해서 하는 건 줄 알았더니, 와, 이건 아까 팔십만 원, 뭐 백오십만 원에서 비싸다고 그랬는데 비싸다고 할 게 아니네.
그렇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다 해야 되는.
예. 다 해야 되는 공정입니다. 이거는.
아, 그러네.
예, 그래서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수공예다 보니까 이게 비싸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왜, 왜냐면 이제 사람 품이 계속 들어가야 되고 저기 또 난이도가 좀 높네요.
네네, 맞습니다.
보니까 예, 이런 것들을 자르고 붙이고 뭐 여기서 다시 도장하고 그것도 상도 하도 중도 해가지고 여기 다 <laughs> 말리는 것까지.
아, 굉장히 높습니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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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뭐 샤프트 결합하고 그립 결합하고 다 그, 다 저기 그 인공으로 만드는 겁니다, 결국은.
어, 대단하신데요?
<laughs> 아닙니다.
아, 저는 파크 골프 하신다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뭘 제조하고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예, 예. 네네. 네네.
야, 근데 여러분들 그, 그러니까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저도 지금 와서 처음 본 거고, 근데 이게 정말로 대단한, 대단한 장인 정신으로 만든다는 생각밖에 지금 여기 안 들어요.
네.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여기 냄새도 되게 많이 나요. 지금 아까 도장하는 쪽에서는 그런 냄새들도 많이 나고, 이게 한국에서 근데 이렇게 직접 제조하는 데가 몇 개나 있나요?
그 오이엠으로 어, 생산하는 데는 많이 있는데요.
어, 네,
어, 저희 같이 이제 직접 공장을 갖추고 이렇게 하는 데는 한 세 군데 정도 있습니다.
네. 아, 세 군데 정도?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시장 규모는 얼마나 돼요, 지금?
시장 규모는 현재 그 노인 인구로 보면 지금 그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한 천만 정도 된다 그래요.
네.
근데 현재는 지금 한 백만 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어, 정식 회원 등록한 인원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네.
이제 일반 회원 등록 안 하고 일반 치시는 분들은 한 백만 명 정도 어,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현재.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리 이제 이제 서금식 사장님이세요.
음, 네. 네네.
사장님이시고 이제 저랑 개인적으로 지금 한 이십 년 됐죠. 예. <laughs> 이십 년 넘게 알고 지내는 사이고, 그래서 저희들도 요 파크 골프 쪽에 조금 이제 관심을 가져보려고 하고, 이쪽 지금 그러니까 저, 저도 좀 확인하러 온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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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직접 생산이 맞는지.
아, 네네.
예, 제가 믿지만 믿지만 알 수가 없으니, 예, 또 갖다 와 보면 아, 이거 중국에서 만든, 이게 연변에서 만든 거 아니에요?
아, 네네. <laughs> 그래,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맞아요.
<laughs> 이럴 수 있으니까.
예, 요즘 뭐 중국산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요.
예.
예, 그런,
근데 이제 이게 사실 퀄리티가 한국에서 만든 거랑 많이 다르니까 한번 봤고, 우리들도 한번 요거에 대한 거, 우리가 어차피 이제 스크린 골프를 만드니까 음, 요거에 대응하는 이제 파크 골프에 대응하는 그런 것들도 한번, 한번 같이 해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아, 어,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그리고 요즘 파크 골프가 스크린이 또 유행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래요?
예, 나온 게 있습니다.
나온 게 있나요? 어, 진짜요? 어, 네.
예, 다른 업체에서 나온 게 있는데 아직까지는 초창기 단계고 어, 골프장 맵도 얼마 안 돼서요.
아, 아,
예, 그게 이제 그것만 좀 되는 업체가 만약에 된다면 아마 이 시장, 어, 그러죠.
네. 우리가 하면 되겠네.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마 그 시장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과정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희 이제 선배님하고 이제 저랑 같이 이제 다 유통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 이 파크 골프용 스크린도 좀 만들어서, 어차피 제 생각에는 우리 어차피 있는 거에다가 그 파크 골프 옵션을 하나 집어 넣어도 괜찮을, 예, 괜찮을 것 같으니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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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요. 예, 음, 어, 괜찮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레슨용으로 많이 원하세요. 예.
파크 골프를 레슨을 해요?
네네. 레슨, 예, 레슨도 있고, 예, 아, 레슨 프로도 있고요.
오, 진짜? 아니, 나 욕먹는 거 아니야, 이게 파크 골프. <laughs> 아, 진짜요?
레슨 자격증도 다 있습니다.
어, 어.
예, 심판 자격증도 있고요.
아, 그렇구나.
예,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그 대회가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
예, 예.
그리고 큰 대회는 거의 상금 한 일억 정도 걸고 하고요.
아, 어, 진짜요?
예, 많이 있습니다.
어.
예.
그러면 하여튼 오늘 이후부터 이 우리가 파크 골프를 어떻게 조금 한번 해 나갈지에 대한 거라든지 스크린에 이거를 한번 넣어보는 뭐 방법이라든지 과정이라든지 그런 걸 한번 해볼 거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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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자주 영상에 좀 나와주시고 다, 다음에 한번 파크 골프에서 한번 같이 저랑 한번 예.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같이 치시면서 한번 또 제가 맛보기도 한번.
원래, 원래 골프도 그냥 나를 싹 죽였거든 그냥. <laughs> 네, 네, 한번 파크도 한번, 한번 시간 잡아서 우리 야무진 파크 골프 이제 서금식 대표님, 예, 이름을 아는데도 자꾸 보게 되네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멋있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되게 중년에 이렇게 신사시고, 아, 오늘 하여튼 파크 골프 돌아봤고 다음 편에서는 한번 우리 선배님하고 저희가 같이 파크 골프장 가서 한번 같이 공도 때, 그래야 우리들도 개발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아, 그럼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